아니, 나는 현숙님이 나한테 올 것 같아.
지금은 영숙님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한 사람밖에 안 남았다.
여기는 15기 한 명 지나고 다시
이제 나는 하나밖에 안 남았어. 한 분밖에 안 남았어.
17기가 이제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아니, 나는 현숙님이 나한테 올 것 같아.
오, 멘트 좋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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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내가 뭐지? 내 텔레파시 보냈어.
아니, 저런 자신감 있는 모습이 좋다니까 나는.
온다, 온다.
아, 15연승. 저분도 지금 아까 영수 씨하고 얘기를 했잖아. 나 영수 씨, 육구님. 육구님 지금 왔다고.
친해.
오, 소리 소문 없이.
15 현숙님이요. 외적으로 그냥 가장 호감이 가서 얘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이목구비가 되게 시원시원하고 여성스럽고, 그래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자, 과연 그녀가 올까요?
윙크라도 한번.
오, 좀 앞으로. 아, <laughs> 안 꺾네? 우와. 어? 지나가네? 어?
어? 어?
아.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네.
배고프지 않아요?
배고파요.
그쵸? 뭐 좋아하세요?
오징어 순대요.
<laughs> 오케이. 거기 가면 먹으러 가야겠다.
짜장면 아니네.
거기 가면 먹으러 가야겠다.
약간 점잖아 보이는데 웃는 게 약간 개구장이 같은 웃음이어서
맞아, 좀 귀여우시다.
웃는 거 보면 좀 따라 웃고 싶어지는?
되게 신기하네. 처음 뵈가지고.
아, 그쵸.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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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아마 안 할래.
아니야. 괜찮아.
자, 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올라갔어. <laughs> 쳐다보지도 않고 바로 올라갔어.
그냥 앉으면 되나요?
네.
네, 앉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내가 말했지.
아니.
근데 서로 견제는 안 되나 봐. 그지? 15연속도 딱히 견제는 안 돼요.
아니요, 저희는 미묘함이 느껴지는데.
아, 그래요?
느껴지시죠?
응. 그리고 지금 스타일이 조금 비슷해요.
예, 스타일이 비슷해서 저희는 느껴져요.
아, 그래?
네.
네, 앉으시면 돼요.
아니.
내가 말했지.
아니.
내가 말했지.
아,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다른 분들이? 누가 누가?
아니, 그건 아닌데 예상해봤어요.
아, 두 표나 받으셨네.
네.
인기남이시다.
아,
원래 육영수가 인기가 많습니다.
저 꽃바구니에 적어서 왔는데.
네, 저 깜짝 놀랐어요.
네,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저 적으면서 아, 근데 이거 안 계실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적었거든요.
네.
사실.
한번 해야 돼요, 어필.
솔로민박 오기 전부터 되게 좋게 봤던 분이어가지고 일단 한번 제대로 대화도 못 해봤고 그래서 밥 먹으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어떤 분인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영숙님도 뭐 회 같은 거 좋아하세요?
아, 네, 저 방어.
아, 방어 맞아. 요즘에 시즌이라서.
맞아요.
약간 겨울 시즌에 방어는 쫄깃쫄깃하면서
맞아, 맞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부드럽고 목 넘김이 아주 좋죠.
방어랑 오징어 순대를 먹으러 가는 거예요?
아, 너무 좋아요. 같이 먹으면 진짜 좋다.
있을 것 같은데? 네, 요즘 방어 시즌이라서.
아, 궁금하다. 육영수님의 마음.
지금은 영수님인 것 같아요.
오.
되게 분위기가 있으신 분 같아요. 스타일도 되게 좋으시고 좀 되게 신비롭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더 알아보고 싶다 이렇게.
신비롭다.
네, 네.
일단 팔로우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 그게 커.
제가 유일하게 저도 11기까지 보고 그다음에 잘 안 봤거든요.
네.
유일하게 이제 12기 이후에 팔로우한 여성분이 팔로우 했었는데 혹시 아세요?
저걸 저기서?
저를요?
네, 팔로우 했었는데 네, 팔로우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랬어요.
아, 몰랐어요. DM을 주시지.
아, DM이요?
네.
제가 좀 쑥스러워서 DM.
제가 맞팔할게요, 지금.
네. 아니, 근데 제가 팔로우 했다가 취소한 것 같은데? 다시 하겠습니다.
왜 취소를 하셨어요?
네?
왜 취소하셨어요? 알려주세요.
제가 팔로우 하고 있었나 아직?
안 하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저 했었어요, 근데.
나 취소당했어.
아니.
제 인스타를 팔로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몰랐거든요, 하신지. 저를 팔로우를 하시고 좋아요를 막 누르셨대요, 게시물에. 근데 제가 맞 팔로우를 안 하니까 팔로우를 끊으셨다는 거예요.
엄청 좋아하시는데?
아, 그거 듣고 약간, 아, 이분 약간 조금 소심하신가? <laughs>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5연숙 씨가 좀 뻘쭘하네.
맞아, 뻘쭘하지.
딴 얘기로 돌려야 돼.
15연숙 씨는 저러면 이제 1대 0으로 진 것 같거든.
맞아.
네.
준비하자.
어?
준비하자.
준비하자.
아니야, 아직 한 명 남았어.
아, 그래.
너에겐 1인이 남았어.
그래.
이쪽은 기대해 볼 만하지.
그래요.
어떻게? 뭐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그래. 새로운 분 알아봐야지.
영호한테 갑니다. 18영호.
아, 미안하다.
키에서 와우 나왔잖아요. 네. 아, 대결.
표정이 너무 안 좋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18기 영호님은 누구랑 있어도 어울려요.
맞아. 근데 약간 그런 것 같아. 남친같이 생겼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남자친구처럼 생겼어, 그냥.
정말 상상도 못했었거든요. 17기 순자님께서 저한테 오실 거라고는. 왜냐면은 17기 순자님 이렇게 바구니에 18기 영수님 있는데 저 영수님이 사실 저랑 캐릭터가 완전히 반대되는 사람이고
공 대신 닭이냐 이거지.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18기 영수님이 17기 광수님이랑 느낌이 비슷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 저분은 저는 반드시 좋아하지 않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지 약간 방어 심리였던 것 같아요.
반드시.
비겁하게.
딱 사계를 위해서.
진짜네? 사계남.
사계남.
아, 출발이 좀 안 좋아요.
아니, 난 알았어. 알았어. 난 알았어.
넌 처음이잖아. 어? 아이고, 뭐 짜장면만 먹나 이거. 맛있게 먹자.
응, 좋아. 그래도 나 너와 함께해서 좋다. 내가 여기로 갈게 내가.
그래, 우리 좀 서로의 체온으로 좀. 아우.
이렇게 커플 탄생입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네. 설마가 사람 잡았네요. 네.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뭐 받아들여야죠. 그리고 뭐 최종 선택도 아니고 첫 선택.
저런 태도와 저런 긍정적인 게 난 너무 좋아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거에 또 위축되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아, 절대 위축 안 되죠. 네. 원래 영식이도 처음에 빵표를 받았고 옥순이도 빵표를 받았고, 예. 원래 처음에, 예, 너무 매력적이면 빵표를 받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 이런 자세가 좋단 말이야. 안 좋은 생각만 하면 계속 처박혀요. 근데 저렇게 자꾸 뭔가 안 좋은 상황이 올 때 그냥 밀어 올려버려야 돼요.
맞아, 맞아.
예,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올겨울도 푹 쉬겠네요. 너무 좋다.
저 했었어.
네, 화기애애하고요.
야, 광수 씨 축하합니다.
자기소개가 문제가 아니야.
딱 사계를 위해서. 진짜네? 사계남.
자.